근데 이분들도 안 좋았어요. 분명히 구설, 시비에, 관재, 분명히 이런 일들이 많이 엮이고 경술생 분들 정말 눈물 납니다. 안녕하세요. 파주에 살고 있는 홍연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또 우리 50대 분들 중에서 우리 홍연궁 선생님이 뽑은 또 좋은 나이 혹은 대박나는 또 띠 나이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대박은 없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떻게 대박이 있을 수 있습니까?
네.
그쵸?
그쵸.
그냥 내가 조금 좋은 운에 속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런 띠구나.
음, 음,
왜냐면 내가 진짜 어느 무당이 대박 난다 그랬는데 나 왜 이러는 거야, 이런 경우가 되게 많죠.
음,
하지만 임인년 중에서도 그나마 내가 좀 편안하다, 힘이 좀 덜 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임인년에서 50대 중에서 그래도 좀 괜찮다.
음,
솔직히 이제 계축생 이제 50 되시는 분들이시죠.
네.
그리고 경술생 53살 되시는 분들.
음,
근데 솔직히 이제 계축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 굉장히 강하죠. 어디 가서 고집도 강하신 분들이고, 그리고 좀 끈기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뭔가 지위가 이제 50대 정도 되시니까 지위가 이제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랫사람을 다루는 그런 나이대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축생분들 솔직히 신축년 같은 경우에는 황금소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하고, 백색소, 하얀 소 이렇게 얘기하는데, 솔직히 신축년에 나는 까만 소인데 새로 오는 애가 흰 소야.
음, 네. 네.
근데 나는 까만 소인데 기운 자체로 보면 검은 소가 더 기운이 있어 보이잖아요.
네.
근데 흰 소가 새로운 기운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나는 검은데 흰 게 들어오면 정반대로 이제 소 다 틀려요. 소 같은 경우는 계축 같은 경우는 밀려야 됩니다. 그래서 나 소띠 신축년에 되게 힘드셨을 거예요, 이분들.
음,
근데 제가 왜 임인년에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계축생인 분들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임인년에 분명히 승진할 그럴 기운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집안이 좀 편안해지는 게 보이고요. 나를 도와주는 기인이 생긴다 이렇게도 보고 있고요. 어쨌든 제가 봤을 때 계축생들 좋습니다. 50대라고 홀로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혼하고 솔직히 힘들었어요.
음,
계축생들 분들, 재혼을 생각하신 분들은 새로운 연애의 기운, 어찌됐든 좀 이제 기지개를 피는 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음,
그래서 계축생 분들 제가 봤을 땐 좋은 띠로 제가 한번 뽑아봤고요. 경술생 있으신 분들, 아, 이분들도 만만치 않아요.
음,
삶이. 그쵸? 58년 개띠와 맘먹죠, 이분이. 근데 이분들도 안 좋았어요. 분명히 구설, 시비에, 관재, 분명히 이런 일들이 많이 엮이고, 경수의 분들 정말 눈물 납니다. 제가 왜 좋은 띠로 뽑았냐면 임인년이요. 의외로요. 개띠분들이요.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서 이분들 경술생들 분들 분명히 좋은 일 있을 거고요. 좋은 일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얘기하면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다 각자 틀리다고. 하지만 <clears throat> 대체적으로 보면 경술생 분들 분명히 집안에 좋은 일 있으실 거고요. 경사라고 하죠. 그리고 자식분들이 계시면 자식분들 뭐 대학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쨌든 내가 자식으로 인해서 웃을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남편이 지위가 올라간다던가 진급을 한다던가 분명히 그런 일이 생겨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나이로 우리 계축생 50세 분들이랑 경술생 53세 분들을 뽑아주셨는데 이 나이 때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돌싱 분들도 좀 많을 거 아니에요.
많죠.
그렇죠? 그럼 돌싱 분들이 또 꿈이 약간 좀 여자분들은 좋은 남자 만나서 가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고 남성분들은 뭐 어리고 예쁜 여자 만나서 다시 가고 싶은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의 연애운이라든지 결혼운 이런 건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신축년에 이혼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만나시는 분들이 있으면 분명히 이별수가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음,
아니면 기존에 만나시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하고 사이가 더 좋아질 확률이 많고요.
음,
그러니까 관계가 좀 더 원만해지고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재혼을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나하고 마음이 맞는 분을 만날 확률이 많아요. 근데 이분들 기혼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
음,
진짜 어디 가서 무슨 뭐 모임이라도 뭘 하시면 나한테 좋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꼭 그렇게 불륜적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뭔가 마음을 통할 수 있는 남녀 친구분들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이거는 그냥 재미로 보는 띠별 운세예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그렇게 깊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사람마다 생년월일이 다 틀리죠. 제가 봤을 때는 오셔서 뭐 제가 아니더라도 어디 가셔서 그냥 직접 보시는 게 더 나한테 더 맞을 것 같아요. 본인들한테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오늘 이렇게 또 말씀을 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